자매입니다. 네. <laughs> 또 어, 다시 간증하게 되어서 어, 뭐 다른 거는 없고요. <laughs> 오늘 그 어제 저희 그 고은이가 첫 연주회를 했어요. 네네. 그래가지고 저희가 첫 번째 이렇게 진행하는 거니까 이렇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렇게 그 전혀 모르고, 그래가지고 이번 경험으로는 그 다음에 이렇게 어, 또 기회가 오면 애기 연주회 할 수 있으면 그 포스터라든지 티켓은 저희가 준비해가지고 이렇게 여기 계신 모든 우리 형제 자매님 분들, 그 시간 되신 분은 이렇게 티켓을 받으셔서 그 자리에 이렇게 빛내주시면 더 귀한 어, 것이 없다라고 이렇게 생각이 어, 이렇게 들기도 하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준비하면 이렇게 어, 되는 거구나 이라고 또 하나님 아버지께서 또 그런 생각이 또 주셨더라고요. 어, 그리고 오늘 아침에 그거 어제 그 이렇게 하루 종일 애기 따라다니면서 이렇게 하니까 몸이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그 좀 밤에도 이렇게 힘든데 그러면 잠이 빨리 와야 되는데 잠이 안 온 거예요. <laughs> 이제 애들이 뭐 갱년기 올 때가 됐다라고 <laughs> 얘기를 하긴 한데 <laughs> 자꾸 옥하고 화가 나고 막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침에 저희 신랑이 이렇게 저희는 그 미리 따로 자거든요. 셋째가 어, 엄마 아빠 같이 겹치면 어, 다섯째 난다고 동생 보기 싫다고 이제 그만 낳으라고 해가지고 분리시켰어요. 어, 저희는 저희 신랑은 이제 막내 이제 어, 아들이랑 같이 자고 저희는 이제 셋째랑 같이 자거든요. 저희 신랑이 와서 깨운 거예요. 교회 안 가냐고 막 이런 거예요. 그래서 아홉 시 넘었어? 이렇게 깜짝 놀라가지고 깼거든요. 아홉 시 넘었어? 이렇게 물어보니까 아이 열 시 넘었어. <laughs> 이래가지고 보통 그러면 어, 깨워줘서 고맙다 아니면 아 다행이다 빨리 이렇게 준비해서 가면 되는데 한마디를 했죠. 이제 깨우면 어떻게 하냐고. <laughs> 그래서 보통 이제 그러면 저희 신랑이 아우 깨워준 것도 뭐라 하냐고 이렇게 얘기를 보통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근데 나도 이제 깼어. <laughs> 나도 그렇다고. 요즘 이게 어떻게 나이도 이게 오십 세도 넘고 그런 거는 짠할 때가 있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아 이렇게 준비해서 이렇게 그래서 저희가 오늘 해야 되는 게 또 있어가지고 이렇게 저희 신랑보다 먼저 예, 나오게 되고 고은이도 오늘 같이 나왔으면 나오고 싶었다고 하더라고요. 몸이 또 안 따라줘가지고 또 이렇게 집에 있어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그 저희 어 사모님께서 이렇게 주일에 이렇게 저희 집에 한번 이렇게 오세요. 금요일마다 애들 성경 가르치려고 이렇게 오시거든요. 근데 이제 올 때마다 항상 빈손으로 온 적이 없어요. <laughs> 그리고 또 와서 가끔 이제 설거지가 제가 밖에서 일하고 있으니까 설거지 이만큼 쌓이면 또 하, 하시는 거예요. <laughs> 제가 이게 항상 이렇게 불안해요. 사모님 오면 <laughs> 아무도 하지 마세요. 그냥 놔두세요. 그러니까 빈손으로 오세요. 근데 이렇게 또 사모님이 그런 마음으로 너무 감사하게 받고 있고, 그래도 항상 제가 또 필요한 것들 또 목사님께서도 찾아주시고, 또 항상 아무데나 와서 뭐 이것저것 해라라고 이렇게 또 항상 어, 목사님하고 사모님은 제가 느낀 거 뭐, 그, 그러니까 제가 다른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그래서 저희 손님들도 고객들한테도 항상 이렇게 언급하게 되는 두 분 중에 이렇게 어, 항상 이렇게 친정 같다라는 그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친정 가면 특히 이제 여자분들 갈 때는 거의 뭐 빈손으로 갈 때도 있고 아니면 선물 하나 두 개 이렇게 들고 가잖아요. 근데 올 때 선물 이만큼 이렇게 들고 오는 거는 대부분 이렇게 외가 이렇게 어 친정 엄마 집에 가면 이렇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제 어 항상 이렇게 뭐 두드리면 이렇게 주시고 또 이렇게 부탁하면 어김없이 이렇게 주신 또 목사님 사모님께 어, 나 항상 이렇게 감사 어, 이렇게 하면서도 이렇게 저희가 아무도 이제 뭐 이뤄낸 게 없으니까 이렇게 미안한 마음으로 이렇게 계속 그 마음으로 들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또 어떨 때는 사모님한테 얘기해요. 사모님, 어, 만일 제가 어, 사모님께서 제가 사모님한테 한 만큼의 저한테 했으면 어, 관계가 우리 관계가 이렇게 좋을까요? 이렇게 물어본 적 있어요. 그래서 사모님이 뭐라 하더라고요. 아, 그런 말 하지 말라고. 그러니까 저도 이렇게 우연히 이렇게 이런 말을 들었어요. 내가 한 만큼의 상대방이 나한테 어, 아, 상대방이 나한테 한 만큼 내가 똑같게 그 상대방한테 그 정도 했으면 이렇게 두 사람의 관계가 과연 이렇게 이어갈 수 있는지에 대해서 어, 그러니까 인간관계에 대해서는 또 복잡하기도 하고 또 복잡하게 생각하면 또 그렇게 되는 거고 또 아니라고 생각하면 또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답도 없고 <laughs> 또 어떨 때 그, 그래서 그런지 이렇게 살아가는데 음, 어떨 때는 수월하고 어떨 때는 힘들고 어떨 때는 공격받고 어떨 때는 어, 그 사람이 분명히 나를 이용하고 어, 내가 필요한 이상의 이 사람이 나한테 수고해준 적 없는데 근데 그 사람이 꼭 전화 와서 부탁하면 내가 그 이상을 해주고 있을까 이런 하고 나서 그런 마음이 들기도 하고 또 이, 어, 주님의 이렇게 자녀로서 아 이런 마음은 이렇게 들면 안 되겠다라는 거 이렇게 마음이 복잡고 있으면서도 이렇게 본능적으로 그런 거는 들는 거는 어쩔 수 없더라고요.
예. 그 제가 한국에서 한 이십 년, 이제 좀 있으면 이십 년 정도 이렇게 채워요. 그리고 저희 고향 모임이 있는 줄 몰랐어요. 그 아는 애기 엄마 그 모임 멤버 중에 이렇게 한 명이 저를 알고 있어가지고 이제 그 모임에서 이렇게 들어갈 생각 있냐 이래가지고 어 저도 이제 영업을 하고 있는 이렇게 직장을 가지고 있으니까 음, 괜찮다, 한번 껴봐라 <laughs> 껴주라 이러고 이렇게 저도 부탁하고 가니까 뭐 갈 때는 뭐 그 마음이 떨리고 그래요. 이렇게 서로 서로 이제 같은 고향이기도 하고 근데 서로는 몰라요. 뭐라고 얘기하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내 모습이 상대방이 볼 때 어떤 모습인지 어, 걱정해서 이렇게 갔어요. 네, 다 나오니까 이렇게 다 잘 나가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외국인 엄마들도 한편으로 참 대단하다라는 생각이 들도 들기도 하고 또 여지까지 그거를 이루려고 얼마나 그렇게 많은 고생과 수고와 이렇게 있겠는지에 대해서 생각하면서 <laughs> 들면서도 이게 저도 열등감이 어쩔 수 없이 이게 본능이나 봐요. 네, 이렇게 어, 그, 그러니까 그분들 이십 년 동안 이렇게 한국에 오면서 자기 위해서 어떤 거를 투자하고 어떤 거를 이뤄내는지 자기가 지금 그거를 뭐 어떤 거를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어, 그거 있는데 그러니까 저는 스스로 저한테 질문을 한 거예요. 제가 한국에 와서 이십 년 동안에 저한테 제가 어떤 것을 저한테 이렇게 줬는지에 대해서 생각하니까 아무도 없더라고요. <laughs> 그런 게 이렇게 저한테도 되게 미안하고 이렇게 스스로 배신감이 또 들고 그래가지고 그런 마음으로 터벅터벅 이제 집에 갔는데 문 열자마자 쓰레기가 쏟아진 거예요. 이렇게 제가 없으면 이게 완전 이게 난장판이거든요. 열자마자 하면 쓰레기가 <laughs> 나와요. 그만큼 이렇게 그 애들이 이렇게 먹고 그냥 놔두고 또 거기에 다 강아지 물고 다니니까 온 집안이 그런 거예요. 아, 한숨 쉬면서 들어가서 실, 마침내 잘했다. 저희 신랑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바가지 긁었죠. <laughs> 그래서 막, 아, 바가지 긁고 저희 신랑을 영문도 모르고 <laughs> 왜 이러지? 이라고 또 생각하고 또 돌, 돌아오고 나서 또 이렇게 어떻게 보면 또 미안한 마음으로 하고 아, 그런 마음이 아, 어쩔 수 없는 거구나 이렇게 <laughs> 또 들기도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 사모님이 계속 이렇게 저희, 어, 가족을 위해서 기도를 하시고, 어, 또 지금 나, 그러니까 아까 자매님 그 성함 중에 남홍순이라는 성함이 있으세요. 그 남홍순은 그 누구시냐면요, 저희 시어머님이에요. 지금 그러니까 절반으로 이렇게 몸이 아프셔가지고 이렇게 걸을 때 이렇게 걷거든요. 아마 이게 또 코로나 계속 있어서 아마 코로나가 없으면 어, 날씨도 시원해지고 또 여기 나오시는 것도 각 거리가 가까우세요. 저희 집보다. 이렇게 원래 그날이 오기를 어, 사모님께서 목사님께서도 열심히 기도해 주셨고 저도 이렇게 열심히 기도해서 그날이 이룰 수 있게끔 같이 이렇게 이곳에 와서 한 마음으로 한 가족으로 이렇게 어, 힘이 되고 이렇게 <laughs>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